우리 외고정 장치의 원리, 좀 이론적인 거죠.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음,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외고정 장치 하면 아주 기본 샘플이 이런 외고정 장치거든요. 일리자로프라고도 불러요. 이거를 개발하신 분이 일리자로프 선생님이신데, 그 선생님의 이름을 본따서 기계 자체를 일리자로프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분이 이제 음, 발견을 한 게 뭐냐면 천구백오십 년대에요. 꽤 오래됐죠. 사십 년대 후반 막 전쟁이 나고 막 한참 이제 그럴 텐데, 어떤 사람이 이제 골절이 돼가지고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골절 상태가. 원래 이제 골절이 되면 속에다가 뼈를 맞추고 그 위에다가 뭐 쇠판을 대든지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상처가 너무 지저분해서 외고정 장치를 달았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늘린다는 개념이 없었거든요. 달아서 압착, 축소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고정 장치건 뭐건 압축을 시키면 뼈가 잘 붙는다는 개념이었어요. 내고정을 하건 외고정을 하건 뼈와 뼈끼리 붙이는, 압축을 시키는 그런 개념의 치료를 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 사람도 이제 뼈가 부러져서 밖에다 링을 달아놓고 집에 가서 이걸 좀 압박을 해라. 그렇고 이제 가르쳐주고 보냈어요. 이제 보냈는데 이 사람이 이걸 거꾸로 돌린 거예요. 뒤에 이제 일리자로프 박사를 찾아왔는데 뼈가 이렇게 늘어나 있는 거예요. 거꾸로 돌려서 왜 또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어? 혼내고 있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그 연장된 부위에 뼈가 새로운 뼈가 생기는 거예요. 원래는 압축을 해야 뼈가 잘 붙는데 연장을 하니까 뼈가 생기네? 그거를 처음 이제 발견을 한 거예요. 이제 그 원리를 이 일리자로프 선생님이 이제 최초, 세계 최초로 발견을 한 거예요. 뼈를 천천히 늘리니까 새로운 뼈가 생기더라. 그거를 천구백사십 년도 후반에 발견을 한 거야. 정형외과의 혁명이었죠. 옛날에는 감히 이 뼈를 뭐 잘라서 늘릴 생각을 전혀 못 하는데, 이분이 이제 그 원리를 발명을 하고 하지부동, 다리가 짧은 사람들 마구 늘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기계를 가지고 구십 년대인가 노벨상을 선정이 돼서 시상식 가는 도중에 아마 돌아가셨어요. 아무튼 안타까운 사연인데, 우리 몸에는 뼈가 많죠. 키를 늘리기 위해서 종아리뼈나 허벅지뼈를 늘리지만 단지증 환자분들은 작은 발가락 뼈도 늘리고, 치과에서는 이 턱뼈가 짧은 사람들 턱뼈도 늘리고 온갖 뼈를 다 늘리죠. <laughs> 일리자로프 선생님이 발명하신 이러한 기계를 이용해서 거의 한 칠십 년 됐죠. 칠십 년 역사를 가지고 계속해 오고 있죠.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했어요. 예, 신연 연장술이 뭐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처음에 시행됐던 나라가 러시아. 일리자로프 선생님이 러시아 사람이기 때문에 러시아에 가면 일리자로프 기념병원이 있어요. 저도 한 이 주 정도 갔다 왔는데, 거기 가면 이제 그 트레이닝 코스가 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이걸 배우고 같이 공부하고 발표도 하고 코스를 이제 다녀왔는데, 그래서 거기는 외고정 수술만 해요. 다른 <laughs> 수술 하나도 안 하고. 한 십여 년 전에 또 하나의 혁명이 일어났죠. 최근에 그게 이제 바로 프리사이즈라는 기계죠. 외고정 장치를 안 하고 내고정을 해서 자석의 힘으로 그걸 연장을 하는 거죠. 원리는 일리자로프 선생님이 발견한 신연 연장술을 원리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걸 외고정을 사용하느냐 내고정을 사용을 하느냐 그 차이죠. 그게 이제 프리사이즈죠. 근데 이건 또 여러 가지 단점이 있기 때문에 걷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연장 기간 동안 휠체어를 타야 된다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뼈도 잘 안 생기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통용되는 게 일리자로프 선생님이 발견하신 그리고 이걸 개발하신 일리자로프 기계를 이용을 해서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래 차고 있어야 돼. 기계를. 뼈가 다 찰 때까지 연장을 하고 뼈가 다 생기면 이거를 빼니까 기간이 너무 길어요. 보통 오 센티미터 연장하면 뭐 보통 뭐 일 년까지 이거를 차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구십 년도에 개발이 된 게 속성 수술이죠. 외고정 장치 너무 오래 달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환자들이 뭐 염증도 생기고 뭐 이, 삼 개월이면 괜찮은데 뭐 십 개월 뭐 일 년까지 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개발이 된 게 속성. 우리나라 말로 속성인데 영어로 말하면 이제 LON, lengthening of nail 해가지고 내고정을 넣고 연장을 하자. 그리고 연장이 되면 외고정을 빼고 이 내고정 장치로 힘을 좀 버텨보자 해서 일리자로프 수술이 속성 수술로 대처가 됐죠. 그게 구십 년도 후반이에요. 보편적인 수술은 아니에요. 스페셜한 수술이에요. 아직은 일리자로프 수술을 많이 하는데 키 크는 수술은 어떻게 보면 성형적인 요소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흉터도 적고 좀 빠르고 한 게 이제 속성 수술인데, 속성 수술이 쉽지가 않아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아사미라는 대한정형외과 이제 산하에 있는 변형교정학회가 있는데 백여 분이 가입을 해서 주로 외고정 장치 수술을 같이 공부하고 논하고 이제 그런 학회인데요. 그 선생님들 중에도 이 속성 수술을 아주 자유자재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근데 키 수술은 거의 이걸로 다 하죠. 근데 그 수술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laughs> 많지는 않아요. 종아리를 늘릴 것인가 허벅지를 늘릴 것인가, 주로 이제 종아리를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종아리 뼈가 이거를 늘려야 되잖아요. 늘려야 되는데 종아리 뼈에다가 내고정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외고정 장치를 채워요. 그럼 이게 속성 세팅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나사를 돌리면 뼈가 늘어나요. 때가 되면 한 삼 개월 정도 늘리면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연장이 되거든요. 하루에 한 바퀴씩 일 밀리미터씩. 그럼 한 삼 개월 걸려요. 그 칠 센티미터 정도 연장이 되려면. 그런 다음에 외고정을 빼죠. 이 속에 내고정만 남겠죠. 처음에는 이게 텅 비어 있겠죠. 텅 비어 있고 어느 정도 뼈가 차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게 보통 목발 없이 걷는 뼈가 차는 그런 퍼센테이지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면 이제 목발을 뗄 수 있는데, 그때까지는 이제 목발을 해야죠. 그게 또한 삼, 사 개월. 이 외고정을 차고 삼 개월, 빼고 삼, 사 개월 해서 한 육, 칠 개월 정도를 목발을 하는 거죠. 그 후부터는 이제 목발 떼고, 음, 이제 보행을 시작하고, 아주 자유롭게 이제 걸을 때까지는 보통 한 십 개월, 가볍게 뛰려면 한 일 년. 그래서 쉬운 수술이 아니에요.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한 수술이기 때문에 이 수술을 계획을 하실 때는 자기 어떤 플랜에 잘 맞게 계획을 잡으셔야 돼요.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게 주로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이 골을 싸고 있는 막, 뼈를 싸고 있는 막, 밖에서 안으로 차고 들어가는 게 교과서적으로, 어, 기술되어 있는 내용이죠. 그 골막에서 주로 이제 뼈진이 생겨서 안으로 이제 차고 들어가는 게 돼 있죠. 그 이론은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실제는 좀 차이가 있고, 뼈의 강도는 자기랑 똑같아요. 자기 거랑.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불유합, 지연유합 <laughs> 이제, 이제 그렇게 가는데 빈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되게 이 수술 자체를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니까 병원에서 하는 말씀드린 사항, 음, 하루에 서너 시간씩 꾸준히 걷기만 하면 대체로 뼈는 잘 나와요. 모든 수술이나 시술은 다 완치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완치 기간이 좀 길죠. 처음에 수술하고 외고정 빼고 또 내고정 빼고 하려면 거의 일 년 반 내지 이 년이 걸리거든요. 완치다 그러면 속에 있는 내고정까지 뺄 때가 이 수술의 완치예요. 내고정을 빼고 나면 사실 병원에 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거나 그런 데는 아무 상관없잖아요. 완치가 이 년이니까. 오늘은 이게 뭐 그동안 계속 몇 번 했던 내용들인데 다시 한번 기초부터 이런 외고정 장치의 기원, 그리고 속성 수술이 개발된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